자, 지금 솔렉 실버 사 목표가 다이아인 것이니만큼 이런 데서 어물쩍 발목 잡힐 수가 없습니다. 저는. 어이 올빼미, 저 웃음 뭐야? 웃음 꼬라지가 마음에 들지 않는데? 다이아, 아니 그 영화 다이 말고 그 삐까번쩍하게 있잖아. 결혼식 예물 반지 맞출 때 쓰는 그 다이아, 보석 다이아 씹새끼들아. 목수 굳히기 그 경도 십짜리 금강석 다이아 씹새끼들아. 왜? 못할 것 같아? 갑니다. 저 이번에 그 지난 시즌하고는 보법이 달라요 여러분들. 저 진짜 잘해줬거든요. 근데 bottom이 항상 똥을 싸. 요새 가짜도 좋더라고요. 인조 다이아몬드 말고 진짜 친환경 유기농 다이아몬드. 어허, 참 사람들이 이게 신뢰가 없어. 신뢰가. 믿어봐봐. 와, 상대 조합 봐라. 아이씨, 군침 싹 도네. 이겼어요 이거는. 너무 개성이 강해 보이지 않습니까? 잘 맞물린 톱니바퀴와도 같은 거거든 이 솔렉이라는 거는. 근데 거기서 이제 한 개, 두 개씩 바퀴가 엇나가기 시작을 한다. 그러면 그냥 와장창 무너져 버리는 거거든. 상대팀 조합이 딱 그런 느낌 아닙니까? 다 뭔가 모난돌 삐걱삐걱 대다가 뭐 알아가지고 자멸을 하겠구만. 야, 우리 팀 조합 봐봐. 왜 엘씨케이잖아 그냥. 그냥 지금 당장 이 조합 그대로 롤드컵에 나가더라도 최소 사 강 진출은 확정이야. 단단해 보이지 않습니까 정말로. 가겠습니다. 아 잠시만, 심술두꺼비 방금 씨발 르블랑 첫판이. 야! 야, 이 개새끼야! <laughs> 아 그걸 왜 경기 시작 한 오 초 전에 저걸 왜, 왜, 왜 말하는 거야 왜? 와, 갱플 백사십만 확 좆대는데 진짜? 백사십만 점 해적이에요 여러분들. 거의 사왕급 경력 아니냐 이 정도. 원피스 사왕급 아니야? 개빡게만 한번 해보자 이번에. 갱플 저만큼 했다는 거는 다리우스 상대도 많이 해봤다는 건데 다리우스가 여기 부시 무조건 먹어야 되거든요. 근데 그거를 알고 갱플이 밀짚모자 해적단 결성 이래가지고 오 대 일로 갔다 다구리 패로 올 가능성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상대 애들 볼 때까지 좀 안 들어가겠습니다. 왠지 여기서 파워레인저 변신 자세 취하고 있을 것 같아요. 다섯 명이서. 이때쯤이면 이제 가지 않았을까? 에, 설마 아직까지 있겠어요? 아직까지 있는 건 아니겠죠? 그렇지. 어씨, 바로 더블유 찍었는데 이게 안 걸려? 오케이. 술통 썼네? 야, 잠만! 와, 술통 심리전을 저런 식으로 해? 역시 백삼십만 점짜리 고인물 해적인가? 아니, 실버 게임이잖아. 왜 저런 애들이 많, 나오는 거야? 초반 라인전 단계만 잘 넘기면 할만해? 어. 근데 라인 당기는 게 맞아 이거. 내가 밀었다가 니달리한테 갱당하는 순간 큰일나. 당기는 게 맞아. 오공도 여기 있으니까 차라리 불, 부르는 게 맞아 이거는. 오케이. 피해주고.
나이스! 와, 나 여러분들 방금 E 이 레벨 찍은 거 알아요? 나 모르고 Q 찍어야 되는데 E 이 레벨 찍어가지고 좆될 뻔했다 방금. 아니 Q를 눌렀는데 Q가 안 나가는 거임. <laughs> 순간적으로 자세를 고쳐 앉지 않았으면 저 진짜 좆될 뻔했습니다. 오케이. 아, 야, 근데 큰일 났다. 아, 이 라인? 오케이, 이거 도박해봐야 돼. 도박해봐야 돼. 오케이, 오케이. 도박해봐야 돼. 땄다! 풀 없잖아, 너! 됐어! 애매하게 굴다가는 이거 라인도 다 박히고 킬도 따이고 그러기 때문에 최악보다는 차악을 택하는 게 맞아. 그리고 방금 킬 따가지고 신발 나왔잖아. 할만하거든 이러면. 유충 타이밍 삼십사 초인데 라인 한두 개만 먹으면 이제 육 렙 타이밍이니까 유충 싸움 보면 될 것 같아요. 딱 육 렙! 먼저 시야 잡아주면 돼 이제. 됐어. 이러면 유충 무조건 먹잖아. 갱플 오 렙이에요. 육 렙이긴 한데, 자, 자 이제 조심! 하늘에서 우박 떨어진다. 뭐 유충 먹고 있으니까 이거 방해 안 되는 선에서만 해서 해도 어, 나쁘지 않아. 니달리 bottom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어! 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, 겁나는 척 한 번 정도 해줬다가 라인 당겨가지고 기회를 보는 겁니다. Q를 딱 쏠려고 이제 앞무빙 치는 순간 지금이야! 핫! 귤 먹어, 귤 먹어! 귤 먹어, 이 새끼야! 개새끼야! 죽어! 아, 진짜! 어이, 백삼십만 점짜리 갱플! 사왕은 몰라도 사최강급의 전투력은 보여줄 줄 알았는데 우리 오피스 나오는 베라미급인데? 갱플 궁 조심하세요, 여러분들. 대갈통에 그 이다시마나 빵꾸고 뚫린다니까? 한타 함부로 하지 말고, 제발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렇지. 풀 빼고. 아, 얘들아.
아군이
아, bottom! 개새끼들아! 항상 이러냐! 카운터 맞은 거는 나한테 내가 왜 반반 이상을 가고, 씨발. 아, 집 갔다고 생각했겠지? 오케이! 아우, 이렇게까지 해준다, 내가. 어? 이렇게까지 해줘. 근데 니달리 안 보여. 아, <laughs> 씨, 니달리 안 보여서. 가야, 밀고 싶은데 밀지도 못해. 저거 밀었다가 니달리가, 어? 혼자 동떨어진 다리우스 발견, 엉덩이에 똥침! 이래가지고 킬 먹을 게 분명하니까! 씨발!
그래, top 위주로 좀 끌어가 보자. bottom 안 되면 top 해. 내가 성장할 시간 벌어주면 되는 거잖아. 이렇게 라인 밀어놓고 전령 봐주면 되거든. 결국에 롤은 어, 오브젝트 위주로 운영 중심으로 게임을 굴려가면 나중에 가면 다 복구가 된다. 괜찮아 괜찮아. 얼마나 빨리 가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나 멀리 가는지가 중요한 법이야. 아 씨발, 이 대충 인터넷에서 봤던 명언 글 다 지금 말하고 있다. 그 메타 잡으려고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개!
적을 처치.
오케이. 아!
적이
아!
아니,
됐어! 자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항복 누르지 마. 니들이 뭔데? 니들은 항복 누를 자격도 없어 임마. 이 개새끼들아. 일 인분을 했는 새끼가 씨 항복 버튼을 눌러도 눌러야지. 똥이랑 똥은 질질 다 새가지고 아 침대 매트를 똥색 매트로 염색시켜놓은 새끼들이 뭐 잘났다고 항복 버튼을 잘 눌러. 니들은 누를 자격도 없어. 게임 해야 돼. 이거 몰라. 아 진짜 모른다니까? 이러고 한타 한번 뒤집어서 제압골 싹 다 모아가지고 우리 팀 아가리 속에 이제 넣어준다. 언제 그랬느냐는 듯이 바로 화기애 모드. 어? 바로 아이고 너무 좋았어요. 그 미소가 참 아리따우시네요. 친절하신 것 같아요. 바로 그 모드 나옵니다. 내가 이걸 알아요. 한 번만 잘하면 돼. 오케이 오케이. 얘를 살려주면 돼. 살려주면 돼. 그렇지. 자, 용 타이밍이잖아. 용을 먹는 거는 그래도 좀 무리가 있겠지만 용 시야는 따줘야 되거든. 그래야 여기서 몇 명이 온지를 안 다음에 또 인원 분배를 해야 될 거 아니야. 씨발 내가 봐주는 거면 대충! 아, 뭐, 야, 이 개새끼야! <laughs> 제발 제발 부탁이야 르블랑아. 게임 좀 해줘. 제발 제발. 형이 이렇게 빈다 르블랑아. 아씨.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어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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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이게 좀 파이팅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<laughs> 니달리 전멸? 아 잘했어. 그랬어. 그 그치 쓰리 잘했어. 개새끼야! 야! 봐주기만 해도 돼. 오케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! 된다니까! 내가 안 되는 거 시켜? 아, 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! 그래도 괜찮아. 가능성을 봤어. 게임 안하고 비행 청소년 됐던 르블랑 정신 차린 다음에 머리 노란색으로 물들었던 거 다시 검은색으로 롤백하고 다시 학업에 집중하고 있잖아. 그렇지. 집중 집중 집중. 넌 내 거야 임마! 궁 빼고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그렇지. 원딜 풀을 뺐다. 인정이다 이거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. 어.
적을
아예, 오케이 오케이. 이거 원딜 풀 뺀 게 진짜 나중에 크게 돌아올 거예요. 다 잘 될 거예요. 어? 다 잘 될 거예요? 이거 그 의학 드라마에서 말기 암 걸린 사람한테 의사가 했던 말 아닌가? 나아질 기미가 보이진 않지만 할 말이 없어가지고 다 잘 될 것이. <laughs> 아야, 우울, 우울, 우울한 소리 하지 말고. 어, 이기면 된다. 잠만, 잠만. 자야, 자야 노플, 자야 노플! 자야 따야 돼! 자야! 아! 아, 따지! 아니, 그렇지! 아, 씨! 풀 존나 잘 뺐잖아!
아군이
자야 딴 것만 해도 좋아. 교환해서 좋아. 저게 안 죽어? 와, 뭐야, 씨발, 이, 이, 야, 씨발, 저 닌자 새끼 뭐야? 저게 얘 도전생 아니냐, 진짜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그렇지. 내가 몸 대줄게. 나 풀 스펠이거든? 어, 이 차까지 미는 거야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이 차까지 미, 아, 이들 진짜 많이 봤다. 됐죠? 자, 이거, 이거, 이 차 밀고, 우리 용 준비. 난 시야 잡고 바위게 먹고 한타 준비하면 돼. 다리우스? 아, 뭐 또 항복이야. 잘하고 있잖아. 어허. 아니, 지금 시간에 게임하고 있는 거면 전부 다 뭐 건장한 이십, 삼십 대들 남자들 아니야? 뭐 햇님반에서 간식 뺏기고 우는 그 옆집 뭐 햇님반 그 민철이보다도 정신연령 어린 것 같아. 얘들아, 삼용이다. 이걸 먹어야 돼. 어? 오자, 오자, 오자. 오케이. 됐어! 야, 아! 한 번만 잘하면 된다. 그렇지! 아, 잘 들어갔는데. 야, 우리가 좀 빨렸는데, 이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피해! 아, 아! 아, 자, 야, 야, 자야가 여기 있는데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나이스. 어, 교환 나이스, 교환 나이스. 어. 위험해, 위험해. 여기 시야가 없기 때문에 그 샌드위치 그냥 패티가 돼버리는 수도 있어.
나이스! 그렇지. 이렇게 하면 갱플도 사이드 못 밀거든. 자, 바론 얘 발개 먹어놨고 시야 잡아놨으니까. 아, 야. bottom 일 차를 결국에 밀긴 밀어야 되는데. 아, 어? 아, 이거 너무 시간 길게 잡으면 안 되는데? 나 혼자라도 밀고 니들이 빨리빨리 여기 시야를 잡아줘야지. 나 혼자 밀어도 돼. 이거. 이거, 이거, 이거 쟤들 몰래 바론 빼먹는다? 그렇지. 아, 이거 봐. 이 위쪽으로 시야 잡잖아. 아니, 오공아, bottom을 밀자고. 아니, 나, 나 혼자 밀, 너가 위치 보여주면 이거 애들 바론 갈 거 아니야. 여기까지, 여기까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아, 이 차 미는 거 아니야. 우리 이 차 밀고 바론 주는 거 정말 안 좋은 판단이야, 이거. 자, 바론을 가자. 우리가 빨리면 안 되지. 우리가 상대를 빨아들이게 만들어야지. 그래, 쳐! 쳐! 뭐 안 되면 어쩔 수 없는 거야, 이거는. 이거라도 먹어야 역전을 하지. 니달리 들어온다, 이제. 그렇지! 집가, 집가, 집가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끌리면 안 돼, 끌리면 안 돼. 집 가야 돼. 나이스! 데려갔네? 삼류에 사육이야. 이거 바람용을 먹어버리면 여러분들 다리우스 아무것도 못합니다. 이 개뚜벅이 태생을 벗어나지 못하는 챔은 아무것도 못해요. 쟤들이 이제 허공답보 쓰면서 막 돌아다닐 텐데 제가 유치하를 쓰더라도 얘들을 못 따라가요. 네, 이거 바람용 사용은 절대 안 됩니다. 아, top 이거 안 밀린 거 약간 불안하기는 한데 그냥, 그냥 먹어, 그냥 먹어. 어, 이거를 설계를? 이런 식으로? 잡고 하자고? 오케이. 나이스! 알아서 먹자라. 나 간다. 자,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사이드 깎으러 가겠습니다. 이거 삐죽삐죽 튀어나온 거, 요거 튀어나온 거, 이거 양 사이드 구렛나룻을 깔끔하게 정돈을 해야 돼. 이제 사이드 운영이 안 되니까 계속 한타를 보고도 이득 많이 못 굴리는 그런 상황이 연출되고 있는데 안 됩니다. 확실하게 한쪽 라인을, 아, 씨! 아, 그렇게 터지는 건데! 아, 다리우스야! 어깨 팔 그냥 뽑지! 그냥 셀프로 탈골시켜가지고 팔 길이 조금만 더 늘리지! 아씨! 오케이, 가자. 한타를 하려고 해도 이거 이니시 넣을 챔피가 없다 보니까. 아, 이 바론 계속 이거 미는데? 그냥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안 되나? 아, 예, 시간 끌리면 안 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 아! 씨.
학살 중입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Triple kill.
서로 엘리전 했는데 텔이 없으니까 뭐 아무것도 안 되네 진짜. 아니 내가 본대 쪽에 안 붙어있으면 이거 한타 져가지고 내가 사이드를 막으러 갈 수도 없고 르블랑이 해줘야 되는데 저거를 진짜 도움 안 되네 씨. 누가 라인 좀 막아. 이거 라인 안 막히니까 계속 휘둘리는 거 아니야. 뭉쳐다닌다고 얘들아 능사가 아니야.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좀 죽는다. 이순신 장군님 그 명언 존나 착실하게 수행하는 새끼들. 흩어져야 돼 지금은. 산개하자. 각개전투. 각개전투하고 딱 싸울 때만 모여가지고 이거 봐. 아, 바론 가나? 아, 원딜 없는데 뭐, 뭐 어떻게 해 이거. 그냥 용이라도 먹으면 안 되냐? 해보자고. 오케이? 그래, 다 같이 해봐.
당했습니다.
아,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킬을 따도 의미가 없는데 이제. 아, 사용이잖아. 아니 그냥 바론 주고 용을 먹었어야 됐다니까 이거는. 마지막으로 풀도핑 간다. 정식 한타 마지막으로 딱 해본 다음에 안 되면 지지 쳐야지. 씨. 니달리 일단 풀 아까 쓰는 거 봤고 다른 애들 스펠 그거를 모르겠네.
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.
아, 빨리 빨리 자라 빨리 자라.
아군이
아이고. 아, 바람용 이래서 주면 안 된다니까?
적을 당했습니다.
잡지를 못한다. 너무 빠르다.
근데 다행인 거는 연장전에 디엘씨까지 추가하고 그 다음에 승부차기까지 갔는데도 게임을 못 끝내. 내가 쟤들이었으면 게임 끝냈을 것 같거든? 이러다 보면 근데 언젠가는 기회가 한번 찾아와요. 문제는 우리 팀이 그 기회가 오더라도 못 받아먹을 것 같다는 확신에 찬 불안감 때문이야. 어? 어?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와! 됐어! 풀 뺐고 빠지고
적,
자유공 자유공 이거 들어가면 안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! 다 같이 밀어, 다 같이 밀어. 내가 갈게, 내가 갈게. 아닌데? 왔는데 쟤들? 이거 이거 내가 내가 조금이라도 시간 벌어주는 게 맞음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그냥 밀어 밀어 밀어. 이번 기어. 그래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냥 밀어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, 이걸 이기네, 씨! 와! 되잖아! 됐다니까요! 이거 집중력 안 잃고 하면 이긴다니까! 아.